두자매 랄!
지, 발,
꽝!
빵!
<laughs> 아!
이게 힘이 안 되니까 소리라도 이래 운, 운치를 드려야 된다고.
아, 참, 나 오늘 오면서 형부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오늘 꿈자리 뒤숭숭하니까 운전 조심해라 했는데, 저기 석적에서 저기 다리 타는 고개 이래 올라타는 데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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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어, 거기서 사고 날 뻔했다.
사고 날 뻔, 아, 다행이네.
큰 사고. 어, 트럭 아저씨가,
뻔한 거랑 사고 난 거랑 하늘과 땅이다.
트럭 아저씨가 너무 안전운전을 잘해 주셔가지고, 그래, 내보고 내가 갓길에 이제 차 세워가 진짜 죄송합니다 하면서 있잖아.
아, 어,
막 그리 얘기한 거는 운전하면서 몇 번 안 있었던 일인 것 같은데 내가 잘못했지.
어, 네가 잘못했구나. 정신 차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차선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아저씨도 이 차선으로 오고 있었는데 이 들어올 때 내가 모르고 일 차선으로 훅 들어갔는 것 같아.
어, 응. 아, 홍침했구나.
왜냐면 진짜 어, 백미러를 안 보고 살짝 그 순간에 다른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 기사님 제가 차 번호도 모르고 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만일 운전 못하는 서툰 사람이 있었으면 백 퍼센트 팍 박았다.
아, 아, 그랬구나.
근데 그분이 안전운전 잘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뒤에 차도 스톱해주고 차 세 대가 있었는데 그 두 분이 나를 <laughs> 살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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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하면서 갑자기 보통 거기가 팔십 킬로미터가 최대 그거거든.
어,
근데 내가 어, 터널 가면서 팔십 킬로미터를 지키려고 많이 노력은 해.
어,
근데 다른 차가 다 백이나 백이십 가거든.
그렇지.
그게 왜냐하면 이게 신호 그거 단속기가 없, 없는 걸 이제 늘 다니는 사람은 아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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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 아, 마음이 막 그랬었거든.
음,
그랬는데 아, 좀 뭐렇게 해야 되겠노.
음,
일상이라는 게 이렇게 사소하게 무너지는구나.
무너지는구나. 음,
왜냐면 평, 평, 평온한 집안에 한 명의 어, 환자가 생긴다든가, 또 아니면 뭐 사업이 망한 사람이 한 명 생긴다든가, 그러고 또 가장 사소한 건 아픈 사람이 한 명 생기면 집안의 이런 일상이 다 무너져 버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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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쯤은 병원에 가줘야 되고, 한 번쯤은 또 병원비도 생각해 봐야 되고 이러니까.
음,
그래가 아, 그 짧은 아직도 뒷골 여기가 여기가 있잖아.
음, 아유, 음,
아, 막 이렇게 멍 때리다가 아, 진짜 더욱더 조심하고 나, 나도 더욱더 방어운전이나 안전운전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
어, 어, 어. 그러니까 운전하시는 모든 분들 지금은 남이 자, 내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고 서로 서로 잘해야 되는 시대인 것 같아요.
응. 어, 어. 그래 말이야. 잠 오면은 그래 가고.
그러니까 음, 음, 방어 운전 진짜 해야 돼.
음.
아, 그리고 아직 시간은 좀 남았지만 사월 이십오일
아, 책을 안 들고 왔다. 어, 어. 그 가방 안에 또 한 건데 있다.
어,
만진, 아유, 만진쌤이 어제 택배를 보내오셨는데 택배를 얼마나 깨알같이 잘 사셨는지 또 성격 보이는 거야.
어, 음. 아,
아유, 그래 내가 이 양반이 또 이 뭐라노 박스에다가 본인 주소 적는 거 이거 일, 일단 다 친필로 쓰시고 박스 이렇게 테이프, 테이핑 했는 거부터 하게 내가 받아본 항상 택배를 받아 이렇게 책을 택배로 받아보잖아.
아, 아, 아,
그럼 내가 받아본 택배 중에 가장 잘 산 택배.
음.
책이 뭐 상한다고.
내 말이, 아, 진짜 떼는 것도 뒤다.
<laughs> 테이프 값도 많이 들 것 같아.
어. 그러, 아니, 그거는 그 우체국 거잖아.
아, 만, 아닌데. 테이핑을 일단 해가야지.
아닌데, 난 그거 가서 하는데.
아니는 그런데 만진쌤은 많으시잖아. 그걸 다 작업해갖고 들고 가시겠지.
아, 아, 그렇구나.
대체 집에서 우체국까지 어디까지인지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
아, 그렇다, 그죠.
그 무거운 거를.
그러니까.
아유, 참 힘도 좋으셔.
근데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운동한다 생각하면 돼.
아, 그래. 헬스장 갈 필요 없어. 근력 운동 절로 돼.
어, 운동하는 거라고 말하기엔 또 노동이랑 운동이랑 다르니까, 그자.
<laughs> 몰라, 나는 이번에 그 베란다 화분 그거 하면서 허벅지 안 쓰는 근육, 그래, 팔 안 해.
응, 말씀나.
그래, 지금 등, 등산 갔다 온 느낌이라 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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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
아파 죽겠어? <laughs> 갖다놔. 아이고, 아이고, 그거 잘 카는데.
근데 지금 진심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네, 그게 참.
그래가 우리 몸에 그 하나님이 우리 인체를 주셨는데 쓰지 않는 곳이 많고 또 뇌도 마찬가지라 돼.
응, 응, 응,
사람이 있다 보면 이 뇌도 그냥 안 쓰고 그냥 이래.
응, 응. 그래, 이제 이게 참, 진짜 같은 스마트폰을 보는데 어린아이에게는 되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 어른들한테 또 되게, 어, 치매 예방이라 그러길래, 아, 같은 물건이라도 사람의 쓰임에 따라 다 다르구나.
음, 음. 치매 예방. 애들은 뇌가 말캉말캉말캉 하니까 이것만 딱 들어가게 되면 이걸로 고정이 되고 어른들은 딱딱하니까 이거라도 들어가가 말캉말캉하게 해주는 거지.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런 의미다, 그자.
음, 나, 내가 생각에는.
그래가, 아, 그러니까네. 아유, 참네.
음, 그래서 선생님 어제 보내와신 책이 요겁니다. 요 위에는 수, 아, 그래.
거꾸로인 것 같은데? 왜 그 또 거꾸로가 나오지? 맞잖아.
어, 맞네.
어, 이거를 또 다시 조정해야 되나?
그럼 다시 조, 어, 조정해 놔야 된다.
아, 아, 다 하고 조정하면 할 수 있나?
조, 다, 아니, 촬영할 때 조정 안 되면 안 되지. 그럼 일단은 오늘은 요것만 하고 내일 그걸 하지 뭐.
아, 예, 예.
그래가 이상화 현진건 팔십이 주년 합동 추념 행사가 언제 있지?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예, 열한 시입니다.
다음 주, 다음 주 금요일. 장소가
이장가 문학관,
이장관 문학관이 어디 있지요?
대곡역 이 번 출구에 있습니다.
아, 예, 주소도 있는데. 그런데 티맵에 이장관 문학관 치면은 바로 나오고 건물도 굉장히 멋지거든요.
음, 음,
어, 멋지고 거기에 가면은 우리나라 독립운동의 한 획을 볼 수 있으니까.
아, 음, 음,
왜냐하면은 이걸 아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 참 다른 것 같아.
음,
희경아, 오늘 요 뒷부분에 있는 경주 이씨 조상 요거 있잖아.
음.
요거를 우리 한번 읽어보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래.
요게 학 정리가 돼 있는 거거든.
어.
자, 니부터 한번 읽어볼래?
경주 이씨 조상 알평공의 후손에 금남 이동진이 있습니다.
자수성가한 이동진은 밭 팔십 두락과 논 백오십 두락을 가난한 친인척에게 나눠주고 주고 논 사백 두락을 또 출연해 거기서 얻은 소출로 빈민들의 장례, 혼인, 병치료 비용 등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이동진이 내놓은 땅을 이장, 이동진 집안을 이장가라 불렀습니다.
이동진은 천구백사 년에서 오 년 아들 소남 이일우와 함께 민족교육 및 계몽기관 우현서류를, 우현서루를 준비하고 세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사립도서관으로 평가받는 조용관 논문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우현서류가 일본 왕궁에 폭탄을 던진 김지섭 지사 등 많은 독립운동가들을 배출하자 일제는 천구백십일 년 강제로 폐쇄했습니다.
불세출의 독립운동가 윤봉길 지사는 이일우의 조카 민족시인 이상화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를 읽고 크게 감동해 의열 독립운동을 결심, 윤지사 동생의 증언이 있습니다. 망명길에 올랐습니다.
아, 그쵸. 이게 우리가 이게 친인척 관계도 알게 되고 그 집안에서 다 일어나더라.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영향을 받고.
그러니까 우리도 대구 경북도 어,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뭐 파시즘이 이런 것도 그 분위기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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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일에 그러니까 일 차 대전을 마치고 프랑스에 수많은 배상금을 지불하고 내가 잘못했으니까 배상금을 지불해야 된다 하는데 그 민, 그 독일에 있는 사람 대다수 이렇게 나만 잘못했다고 이래 하고 이렇게 하면 좀 어, 쪽팔리잖아.
쪽팔리나?
근데 그걸 확 들고 왔는 게 히틀러의 파시즘으로 그걸 몰고 갔는 거지.
음. 그리고 일단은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었어.
맞아.
배상금을 다 가져가니까 반발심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응, 응.
그래, 우리는 지금 뭐, 뭐, 일, 아, 중국이랑 미국이랑 관세 전쟁 벌이고, 뭐, 트럼프가 또 유럽에 관세를 막 매기고, 캐나다에 막 매기가, 아이고, 우리는 아니라서 다행이다.
응,
이게 아니고, 우리가 다 영향을 받거든.
응. 어, 당연하지.
음, 그래서, 아유, 너 왜 자기만 잘 살려고 그런지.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는 말이잖아.
음, 우리 지금 윤석열 때문에 완전 새우가 팍 터졌는데다가, 어,
새우 아이가. 음, 척추 지금 서리. 그러니까 요 보면 정, 처음에 보면 정만진 소설 수성못에서 만난 이일호와 이상화되어 있고, 여기 그 순서가 어떻게 돼 있지?
음,
일,
야학, 윤봉길, 생일 아침 감회, 이종암, 대구 권총 사건, 독한 순덩이,
이, 삼, 사, 오, 육, 칠.
압록강을 건너는 기차.
그래, 요게 제목이 시사하는 바가 진짜 크더라고.
음, 음,
여기서 사람 이름이 두 개가 나오잖아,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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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윤봉길, 이종암. 거의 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이렇게 두껍지가 않으니까 얇으니까 우리 오늘 한번 읽어보고 요번 주에 걸쳐서 한번 정만진 선생님의 소설에 대해서 쏙쏙들이 들어가가 지루한지 어, 어, 한번 얘기해보는 기, 시간을 가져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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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얘기해 보지 뭐. 예, 그리고 또 지금 정만진 티비에서 정만진 선생님이 수성못에 대해서 되게 지금 쇼츠로 많이 올리고 계시거든요.
음, 음,
거기 가보면 빼앗긴더라도 봄은 오는가 이상화 시인님이 거기에서 영성을 받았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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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상을 받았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했는 것부터 시작해가 수성못의 놀이터까지 <laughs> 유원지까지 지금 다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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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우리가 그냥 지나갔던 그 길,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배 타고 놀았던 그 길, 그냥 단순히 바람 쐬려고 갔던 그 길이 누군가에는 시상을 제공하고 또 민족을 갖다가 일으키기 위해서 일으켰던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또 새삼 뭉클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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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언니야가 그랬잖아.
음,
학교 다닐 때, 아, 처음에 구미 왔을 때 구미에서 대구까지 걸어봐야 된다고.
음. 어, 그래, 그래.
어, 차로 이래 지내가는 거랑 이렇게 우리가 걸음으로 이래 걸어가는 거랑 너무 다르니까 걸어가자 이랬는데 지금 정만진 선생님께서 수성못을 지금 다 하나하나를 지금 다 얘기해 주시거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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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런 곳이었어? <laughs> 이런 곳이었어?
뜬금없이 그, 그 뭐 들어선 그 몇 억짜리 화장실.
어, 어, 어. 어, 어, 그런 거부터 애가 너무 어, 그래?
<laughs> 음.
하면서 막 그런
그리고 또 항상 근원을 얘기해 주시니까 수성못에 물 대는 곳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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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처음 세먼이 어딘지 그것도 이제 또 촬영 다 해 놓으셨고 하니까 참 뭐랄까, 아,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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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나서 막 쓸데없이 대안 없는 그런, 그리고 또 근거를 알 수 없는 비난이나 이런 것보다는 이런 걸 하게 되면 우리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왜 이렇게 피해의식에 쩔어서 어 대세를 하르지 못하고 지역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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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열로 갈라치기 하고, 그리고 남자, 여자, 젠더 갈라치기.
어, 가게 있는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 음, 그래, 그래.
음,
결국은 뭐냐면, 아, 어제 내 그 빵 터진 게 뭐냐면, 그, 이렇게 뚜껑 뚜껑 한, 어, 어, 가가, 어, 중, 뭐라더라?
음, 한, 음, 한동훈. 실명해도 된다.
중산층을 칠십 퍼센트인가 팔십 퍼센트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 거야.
지랄.
<laughs> 내가 진짜 지랄발광하고 있다 싶은 거야. 야가 중산층의 개념을 모르는구나.
그렇지. 우리는 서민이거든요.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진짜.
중산층의 개념을 진짜 모르구나.
예.
만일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우리, 가가 말하는 건 우리나라가 사회주의 국가가 돼야 되는 거야.
어, 내 말이야.
그 말 자체가. 그래, 지금 우리나라가 그 뭐랄까 미국 다음으로 자본주의가 그자 잘 팽배해가지고 우리 우리끼리 잘 한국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재벌가의 싸움이잖아.
음, 음,
돈을 도, 뭐냐면 재화라는 거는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한 회사가 딱 갖게 되면 다른 회사는 이렇게 돼 있, 있는 구조란 말이야.
음, 음,
이걸 어떻게 이렇게 평등하게 하냐고. 사람들이 그 욕망이나 욕구에 대해서. 그러고 우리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단 일 퍼센트를 바꾸기 위해서도 나라의 정책과 그러고 뭐 세무와 이런 걸 바꿔야 될 게 내 일반인이 내가 생각하기에도 알고 있는데 소설 적고 있네.
음, 음. 안 그래? 안 그래도 그 이제 유시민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기를 처음에 내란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확 바뀔 거라 생각했는데 몇 프로밖에 안 됐잖아.
소설도 그하지 않는다. 음, 음, 음. 그냥 그것만.
어, 그래갖고 그 근데 이제 그게 그거 민주당 표를 보면 알잖아.
어, 음, 음,
처음에는 뭐 겨우 삼십 삼십 석, 그 다음에 육십 석, 어느 이제 구십 석, 이제 백이십 석, 백팔십 석, 지금 백팔십 석 됐잖아, 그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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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처럼 그 조그만 게 세월이 흘러가지고 변화가 되잖아.
그럼 하나도 하지 않는 거와 하는 거의 차이는 크다.
다음에는, 음, 그래, 다음에는 어쨌든 그 대통령도 탄핵할 수 있는 그 의석은 나와야 돼.
음, 그럼, 음,
이런 하는 짓거리 보니까 그러니까 너무 또 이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지만 최소한 그래도 나라 일을 하려고 그러는데 막 방해하고 그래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음, 음. 몰라, 오늘도, 아, 막, 이 뭐라노. 이제 이렇게 뭔가 이제 조짐은 보이잖아.
음,
그, 어디고, 그, 가들 경호했던 가도 뭐, 이달 말까지 그만둔다고 얘기하고.
어.
그러니까 내가 뭐 진짜 그만둔, 그만두면, 해가 그만둔다는 걸 예고하고 그만두나. 당장 오늘부터 그만둬야지. 그만두는 거지.
근데 그게 놔두니까 가도 있을 수가 없겠지. 근데 어쨌든 출국 금지 시키고 그런 거는 하겠지 뭐.
아, 어, 그- 그래, 맞다. 그거라도 발전이라 생각하고,
어. 발전이라기보다는 당연, 아, 그러니까 그 경호원들이 너무 화가 나 있지.
당연한 결과? 음, 음,
사적으로 하고 막 노래 시키고 막 이랬다니까.
음, 음, 그러고 또, 어, 어.
그 사람들도 기분 나쁘지, 많이.
그렇지. 그러고 또 내가 어떤, 그 원래 중간 관리자가 어렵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자기보다 직급이 낮은 사람도 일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자기보다 위에 있는 사람의 판단도 회사가 잘 돌아갈 것이다 하는 걸 이렇게 매개체를 이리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 관리자가 힘들다고 볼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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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너무 위만 봤어도 안 되고, 너무 밑만 봤어도 안 되고, 이거를 이렇게 내 월급이 나올 수 있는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좀 중요한데, 간호부 심해도 너무 심했더라, 그지?
그래. 그렇지?
응,
그리고 또 지금 정서적으로 또 약간의 또 플레임이 있거든.
응,
이게 우리 정서상으로는 이재명이 요 구미인데도 거의 칠십 퍼센트고 야들은 저거들끼리 뭐 나, 나눠 먹는 그거 구조잖아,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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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근데 오늘 또 신문 보니까 사십칠 대 뭐 삼십구 이래 딱 나온 거야.
그래, 그럼. 음.
그래, 차이는 많이 나는구나. 뭐, 그, 그거 보면 알잖아.
<laughs> 숨길 수 없는.
숨길 수 없는 그 차이를 어쩔 수는 없어도, 야, 진짜 벌써 대, 그 대신문에서 있잖아. 이렇게 막 하는구나.
음, 음.
근데 또 어제 또 임영민이 한 말이 극해본들 민주당원이 지금 얼만데 하면서.
음. 어, 애경아, 니랑 얘기하면서 얘기할 거 또 까먹었다.
음, 그렇지. 그래 나도 네가 막 얘기할 때 그거 까먹을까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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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었다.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우리가 이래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서로 막 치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나이가 있으니까.
음. 어, 어. 나도 안 그래도 요즘, 요즘에 이제 댓글을 달려고 하잖아. 그래, 댓글 달아주시는 분 글이 너무 재밌고, 그래, 네가 우리 보고 대구 경북의 독립운동, 어, 어, 아니, 그렇게 데- 댓글 달아놨더라고.
응. 아니야, 다른 분이 댓글 달아주셨어. 어,
그래, 네가 그때 그런 댓글 있다 했을 때 내가 보고 빵 터져가 댓글 보면서 이제 억수로 재밌어.
어, 어,
끼끼끼 웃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댓글 다는데 내가 아, 이런 댓글 달아도 되나 할 진심이란 말이야.
어.
어.
근데 일제치하에 독립운동한 만큼은 안 힘들어요.
그래. 우리 다 생활하는데 뭐.
어, 그렇지. 우리 생활 다 하고,
음. 그럼 문제는 지금 이렇게 힘들다 이래 생각을 하는데 이게 내용을 잘 몰라서 더 힘든 것 같아.
음,
왜냐하면 정치라고 하는 게 굉장히 우리 생활과 밀접되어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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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것들. 아, 이제 생각났다.
다행이네.
어, 문화운동이나 뭐 이런 게 큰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예를 들어 내 그 부산에 있는 그 어, 경부가 버스킹 하는데 자기 음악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거기에 입장료를 이렇게 그 모금하면 넣는데 그래 그 자체가 나는 문화 행동이라 생각하거든.
음, 미정이 언니? 아, 아, 그럼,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요번에 우리가 북성로 이층집 그걸 보고 이미정 배우가 우리한테 프로포즈를 해줘가 우리 그런 기회를 갖게 됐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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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 혜경이가 내보고 또 언니야 자꾸 이거 지랄발광 얘기를 구독 좋아요 해달라 하는데 나는 내 거라서 무슨 무슨 거릴 때가 있어서 얘기 못할 때가 있는데 그런데 사람이 또 이런 얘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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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러면서 어 뭐라노 대기업은 뭐 선전이나 뭐 아니면 광고나 아니면 또 그 배우의 브랜드명으로 인해서 막 유지가 될 수가 있으니 우리 주위에 있는 배우나 화가나 음악가들을 자꾸 있잖아 이렇게 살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참 중요하구나 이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
음, 음, 음. 그렇지. 처음에 이거를 시작할 땐 정말 정만지쌤을 그거 알리고 우리가 유튜브 하는 법을 모르니까 그걸 잊지 않기 위해서 한 시도였지만 우리가 탄핵 때 왜 탄핵이 나쁜지, 아니, 아니, 그거 뭐고, 계엄이 왜 나쁜지를 막 얘기를 하니까 정말 대구에 사시는 어떤 분이 그래 계엄은 나쁜 거지 하면서 그래 얘기를 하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한 육백구십 몇 명 정도 되는 그분 중에 한두 명이라도 대구 어 대구 경북에 사시는 분들이 아 뭔지는 모르겠지만 기분은 나쁘지만 뭔지는 모르겠고 그래도 야들을 지지를 해줘야 되나 이런 상황에서 저희 말을 듣고 아 국회에 총을 들고 들어가는 거는 국민한테 총을 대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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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엄령이. <laughs> 공감을, 음, 같이 공감하고, 음,
이 사실만으로도 알게 된다는 게 너무 그때 정말 좋았거든요.
음, 그렇지.
아, 우리가 말해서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솔직히 그 울리지 않는 진 같고 메아리 같고 이랬는데, 음,
하지만, 음, 음, 음. 그래, 안 그래도 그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계엄령 다쳤을 때 일반 시민들이 국회에 나온 사람들을 만나가 인터뷰를 하고 역사 이거를 이제 만들고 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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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했는 게 이렇게 하더라고. 이재명 티비가 생 라이브를 했기 때문에 이걸 계엄령을 막을 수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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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오지 않았다.
그래, 나는 이재명 티비는 알림, 알람 설정을 해놨어.
몰랐다. 음, 음, 음.
뭐 새로운 거를 할 때마다 띡띡, 띡띡 하는 거.
그래가 그 시민들이 처음에는 일일이에 전화해가 이거 실제 상황 맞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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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또 극하니까 아 저희들도 시민님하고 똑같은 상황이다.
모른대.
그러면 제가 경찰서에 연결해 주겠다. 그 경찰서에 또 연결하니까 우리도 상부로부터 보고받은 바는 없고 아직은 그 이렇게 매스컴에 나오는 내용 시민님과 같습니다.
음.
하면서 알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 이재명 티비에서 이재명 음, 음, 국회에 나와 주십시오.
어, 빨리 국회로 나오라고.
이렇게가 두 말 안 하고 그냥 택, 그 자가용 몰고 바로 갔다 하더라고.
그래, 이재명 티비 거기 보면은 훌- 훌쩍이는 소리가 있어요.
음, 음.
그게 그, 그 여- 대표님, 어, 여사님인데, 그래, 안 그렇겠어요.
와, 어, 여사님.
남편이 옛날에 계엄을 생각하면은 곤봉으로 맞고, 막 그런 거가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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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사지로 보내는 거잖아. 안 보낼 수도 없고.
음, 음, 음.
그거 보면,
그래. 그냥 어 사람의 힘으로 하는 거는 최선을 다하고 또 사람이 보이지 않는 신의 섭리로 움직이는 그런 것도 있는데 하나님이 항상 우리나라를 많이 사랑하고 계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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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느끼고 그리고 그 중심에서 시류를 진짜 잘 파악해야 된다.
음, 음.
진짜 요번에 한동훈 진짜 잘했어. 그때 국회의원 그간데. 그
가는 말, 지 죽을까 봐 그랬겠지.
음, 아, 그렇지. 지지국가 봐. 그래도 사람은 원래 자기 보호 본능이 제일 커.
그래. 아,
근데 국힘당에서 만약 반이라도 그걸 찬성한 사람이 있었다면 그 정치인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그때 이제 다 게임이 끝난 거지.
어, 예. 그리고 그때 되게 당원들이 이탈 거의 다 됐대.
음,
그래, 지금 최그급밖에 없고, 그 아마 이제 그 나경원도 아마 대구 경북에 공천을 받을랄걸?
음, 음. <laughs> 그럴까? 대, 혜경아, 우리 대구시장 있잖아.
동작구에는 안 되니까.
아, 홍준표. 아, 나는 홍준, 어, 아, 대구 미쳤나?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대구, 아! <laughs> 미쳤다고 봐야지.
아유, 진짜.
어차피 충분히 미치고 있다, 우리.
근데 대구시장으로 가가 만족하겠나?
<laughs> 아, 그렇네.
어, 어,
대구시장으로 만족 못하지. 대구 사람들을 사람으로 생각하겠나?
그러니까네.
어, 그래, 그, <laughs> 그건 그렇네.
저거 똥 닦개로 생각하겠지.
자, 오늘도 어떡하노?
응.
이렇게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만큼.
아, 할 거는 너무 많지.
어, 그래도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